기타 치시는 분들 cover를 굉장히 많이 하죠. 장점이 많은 연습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상당히 있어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테디월드의 테드입니다. 어, 저를 소개를 잠깐 하자면 현재 호주 어, 칼링포드에서 기타 레슨을 하고 있고요. 어, 지난 한 팔 년? 팔, 구 년, 팔 년 정도를 이제 유튜브 원포인트 기타라는 채널에서 기타 강의를 했었는데, 어, 제 딸이 태어나고 어, 어, 제 삶에 많은 변화가 생겼죠. 그래서 육아 스트레스 때문에 채널을 지웠어요. 저 왜 지웠는지 아직도 잘 모르겠지만 그 당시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돌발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채널이 없어져서 지금 찾을 수는 없고, 어, 그러고 한 이, 삼 년 흘렀어요. 지금 예, 한 삼 년 흐르고, 어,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게 뭔가 고민하다가, 아, 그래도 나는 기타를 좋아하는 것 같다. 예, 가르치는 걸 좋아하는 것 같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예, 유튜브에 재진입을 해보기 위해서 첫 번째 영상을 올립니다. 아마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애들 티비 소리 들릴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제 딸이 계속 티비를 보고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예. 이렇게 시작을 하고, 어, 조금씩 장비를, 집 환경에 맞는 장비를 조금씩 업그레이드해서 좀 더 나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었어요. 굉장히 조용했는데 지금은 뭐 굉장히 시끄럽죠. 예. 예. 아이가 태어나면 여러분의 삶에 많은 변화가 생깁니다. 어, 유튜브를 찍기 전에 유튜브 영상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요즘에 트렌드는 어떤가. 음, 저가 이제 유튜브 레슨 영상을 시작할 때와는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어, 기타 레슨을 하는 영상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레슨 영상을 올리지 말자. 어, 너무 많다. 어, 왜냐면 워낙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 유명한 분들도 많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영상을, 레슨 영상을 올리는 건 별로 의미가 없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서 지금 제가, 지금부터 제가 올리는 영상은 레슨 영상은 아닙니다. 예, 레슨 영상 굉장히 많아요. 어, 레슨 영상 굉장히 많고 정말 잘 가르치시는 분들도 많고 핵심을 딱 집어서 가르쳐 주시는 분들도 많아요. 반면에 예, 그렇게 좋은 내용이 아닌 내용도 많아요. 예, 그러니까 정보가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많은 정보를 내가 어떻게 골라서 어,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을 찾아서 볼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예, 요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레슨 영상은 아니고, 어, 기타를 배울 때, 기타를 연습할 때 도움이 되는 어, 내용들을 그냥 설명해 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건데, 어, 요 영상을 이제 제 영상을 계속 보시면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엄청나게 많은 영상 중에 어떤 영상이 정말로 나한테 도움이 되는지 바로 픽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유튜브로 이제 독학하시는 분들이나 뭐 기타 레슨을 받고 있지만 기타를 사랑해서 영-, 유튜브를 찾아보시는 분들은 다른 분들의 레슨 영상도 보시고, 예, 제 영상도 보시면 아마 많은 정보 중에서 필요한 것들을 잘 골라서 여러분에게 맞는 것들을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요즘 제가 카피하는 거는 이제 존 메이어의 Continuum이라는 앨범 자체를 그냥 커-, 카피하고 있는데, 어, 카피를 할 때 가장 많이 드는 고민들이 아마 이걸 거예요. 어, 이 곡을 예를 들어서 곡을 카피한다고 칩시다. <clears throat> 곡을 카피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곡을 처음 끝까지 다 카피해야 되나? 아니면 필요한 부분만 카피해야 되나? 어, 잘 안 들리는데 어떡하지? 어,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 거예요. 그럼 오늘 그 부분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Continuum의 어, 앨범 자체를 커-, 카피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저는 어떻게 카피하냐면 제가 좋아하는 부분만 카피해요. 어, 앞서 본 영상에서도 이제 Slow Dance in Burning Room이라는 곡의 인트로 부분만 카피했어요. 근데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그 부분의 카피도 굉장히 버전이 많습니다. 예, 유튜브 찾아보시면 다 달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카피하는 게 맞나? 정확하게 그 앨범 그대로 카피하는 게 맞나? 아니면 들리는 대로 카피하는 게 맞나? 이 부분도 분명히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최대한 비슷하게 카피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순간 그건 나한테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기타는 재밌어야 돼요. 예. 우리가 기타를 치는 이유는 즐겁기 때문이에요. 예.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예. 재밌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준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하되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선까지 한번 해보세요. 처음 단계에서는 카피가 잘 안 돼요. 깨끗하게 안 되고 완벽하게 안 돼요. 근데 실력이 점점 오르고 오르고 오르면 카피하는 시간도 짧아지고 완성도도 좋아집니다. 제가 Slow Dance in Burning Room 카피할 때 어, 어떻게 했는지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는 사실 뒤에 레코딩 시스템이 있지만 귀찮아서 안 할래요. 어차피 레슨 영상 아니니까. 지금 제가 쓰는 장비는 요겁니다. 예, 보스 카타나 미니 가지고 해요. 이펙트 하나도 안 물렸어요. 어, 제 영상에서는 보스 카타나 미니의 어, 디에스 원을 클린 부스터로 써서 어, 사운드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그냥 뭐 설명하는 거니까 해볼게요. 어, 지판 안 나갑니다. 그냥 들으세요. <laughs> 알겠죠?
And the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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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p
자, 요 부분 설명하려고 제가 하는 거예요.
beep beep beep.
사실 기타를 이제 처음 치시는 분들 요 부분은 어려울 거예요. 앞부분, 요 pentatonic 부분은 안 어려워요. 근데 이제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고민을 했냐면, 어, 이렇게 어려운 부분에 있어서는 스트-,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습을 하다가 잘 안 되면, 어, 바꿔요. 물론 음은 같지만 기타라는 게 이게 지판이 있으면, 어, 실제 슬로우 존 메이어가 설명했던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여기서 지판이 다 이루어져요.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지만 저는 좀 연계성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지판을 타고 내려가는 포지션을 잡았어요. 음은 같지만. 그래서 잘 들어보세요. 이 부분이랑 네. 음은 같죠? 하지만 저는 C, 어, sharp minor pentatonic form에서 이렇게 가는 더블 스탑보다는 이렇게 내려오는 더블 스탑을 썼어요. 그래야 여기 연계성이 생기거든요. 뭐 원곡자랑 다를 수 있지만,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티스트들이, 어, 앨범 녹음을 이렇게 했지만 실제로 라이브 연주에선 다르게 연주할 수 있거든요. 그거는 음악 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모습들이에요. 꼭 내가 이렇게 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되고, 어, 카피의 포인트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연주자의 스타일을 내가 이게 흡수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랑 똑같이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하고 똑같이 침으로써 내가 얻어야 되는 게 뭐냐면 그 사람의 스타일이에요. 그 사람이 쓰는 그런 느낌들.
이런 것들을 내가 빨아들이려고 연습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내가 achieve하기 위해서는, 획득하기 위해서는 전체 곡을 카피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가 릭이라는 얘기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 릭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 릭은 굉장히 짧은 단위의 멜로디거든요. 이런 말이 있어요. 릭은 단 하나도 버릴 게 없다. 예, 돼지랑 똑같다. <laughs> 예, 돼지고기 참 좋아합니다. 예, 버릴 부분이 없죠. 예, 마찬가지예요. 릭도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그 속에서 자기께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릭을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존 메이어의 이제 Slow Dance in Burning Room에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 뭐냐면 어, 솔로 부분이랑 아웃트로 부분에 뒤에 백에 나오는 솔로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 중에서도 한, 한두 개의 릭인데 거의 비슷한 폼이에요. 그러니까 솔로가 이렇거든요. 뭐 이런 식이에요. 뭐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인데 뒤에 나오는 솔로는 또 어떠냐면
나나
뭐 이런 식이에요. 뭐 이런 식인데 이게 멜로디 자체가 뭐 특별히 뭐 이렇게 특별히 들리진 않잖아요. 그죠? 그냥 단순한 음 몇 개의 조합인데 이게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게 릭의 파워고 우리가 연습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현란하게 치는 것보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내 마음을 움직이는 멜로디입니다. 그게 slow든 fast든 상관없어요. 테크니션보다 더 중요한 건 음악이잖아요. 음악은 사람의 마음을 건드려야 됩니다. 터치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터치할 수 있는 그 멜로디와 그 연주자의 이 감성, 이런 것들을 연습하는 게 더 중요해요. 존 메이어 앨범을 계속 얘기하게 됐지만 아무튼 제가 카피하는 중이니까 존 메이어는 기타 실력이 좋아요. 제가 실수했던 가장 큰 게 뭐냐면, 제가 했던 가장 큰 실수가 뭐냐면, 존 메이어가 처음에 이제 데뷔를 하고 음반이 좀 나왔을 때 음반을 듣고는 뭐 별거 아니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음반에 담겨있는 존 메이어의 실력은 진짜 빙산의 일각이었어요. 그 당시 저는 이제 테크니션들을 좋아했고 한참 이제 폴 길버트의 이제 뭐 Technical Difficulty 뭐 이런 거 막 따고 있을 때였는데 그런 거 따다가 존 메이어 음악을 들으니까 너무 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이 사람 별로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 제가 틀렸던 거죠.
존 메이어가 가지고 있는 실력은 앨범에 뭐 절반도 안 담겨 있습니다. 진짜 빙산의 일각만 달려, 담겨 있어요. 그 사람은 기타를 정말 잘 쳐요. 라이브 앨범을 들어보면 속주도 잘해요. 속도 있는 멜로디 잘 치지만 실제로 어, 존 메이어가 녹음한 앨범 중에 인기 있는 음악들은 슬로우곡이 굉장히 많아요. 어, 이 리프 자체가 그렇게 빠르지도 않아요. 그게 뭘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내가 빠르고 shredding을 하는 것보다 진짜 사람의 마음을 터치할 수 있는 멜로디와 그 연주의 감성입니다. 그걸 카피하려고 애를 써야 돼요.
이지도
예, 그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내가 기타를 쳤는데 사람들이 나를 주목하지 않는다. 어, 아마 이런 문제일 거예요. 예.
여자치
저도 약간 그런 <laughs> 점이 있었지만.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건드릴 수 있는 감성, 그 사람의 스타일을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정말 좋아요. 이 솔로 부분, 내가 좋아하는, 제가 보고 좋아하는 부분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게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이게 이제 C sharp minor pentatonic 음인데, 그죠? 이런 거. 예. 이걸 계속 연습하다 보면 존 메이어와 비슷하게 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나중에 존 메이어 스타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멜로디라도 여러분이 카피를 할 때 그 사람의 스타일을 정확하게 따라 하려고 해야 돼. 그 사람이 친 걸 내가 똑같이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그 멜로디를 칠 때 어떤 감성으로 치는가. 이거를 카피하는 게 진짜 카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카피를 할 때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런 거예요. 한 곡을 카피해야 되나? 그 부분만 카피해야 되나? 여러분 실력이 좋지 않으면 그냥 원하는 부분만 카피해도 돼요. 십 초? 십 초도 상관없습니다. 그 릭이 정말로 내 마음을 때린다 하면 그 부분만 연습 계속하세요. 반복 계속하고 내가 그 부분을 정말 똑같이 칠 수 있을 때까지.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아는 유명한 기타리스트 에릭 클랩튼도 그렇게 연습했고 그 자리까지 올라갔어요. 대부분 우리가 아는 모든 기타리스트들은 그런 식으로 연습을 했어요. 내가 친 걸 녹음을 하고 들어보고 비슷하게 칠 수 있을 때까지. 이게 포인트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방향으로 하세요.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방향으로 해서 원하는 부분을 고르고 그 부분을 내가 완벽하게 카피할 때까지 따라하는 거예요. 그 느낌까지. 그러고 나면 여러분이 기타를 이제 잡, 잡으려고 딱 앉았을 때 자연스럽게 그게 쳐질 겁니다. 이게 머슬 메모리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될 때까지 연습하는 거예요. 여러분 유튜브 보면 유명한 기타리스트들 딱 앉아서 첫 터치가 소리가 정말 좋잖아요. 뭘 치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소리가 좋아요. 다 그게 그런 거예요. 그 첫 터치가 굉장히 마음에 들 때까지.
아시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은 레슨 영상은 아닙니다. 아니죠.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레슨 영상을 보고 배우시면서 제 영상도 같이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테디월드의 테드였습니다.